사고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트럭을 보시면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차로 변경을 시도하는 순간 옆에 달리던 승용차가 급핸들 조작으로 차량이 흔들리면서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아하.
아, 이 트럭에는 사각지대가 존재합니다. 차로 변경하실 땐 한 번 더 주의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여긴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길가에 주정차된 차량이 많은 도로를 서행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
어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어디선가 어린 아이가 튀어나왔다가 차에 치일 뻔했습니다. 제보자가 순간적으로 잘 멈춰서긴 했는데 아유, 어땠나요?
그 자리에서 한 삼, 사 분, 오 분 저, 저 정지한 상태로 많은 시간, 긴 시간 동안 갓길에다 대고 좀 쉬고 그러고 운전을 했는데 아이들이라 개념이 이게 뭐 기준이 안 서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유, 많이 놀랬네요. 네, 차량과 차량 사이에 있어서 운전자가 미리 발견하기 어려웠습니다. 어른들은 도로에서 어린이에게 갓길에 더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아우, 다행입니다, 그래도.
경기도 화성입니다. 앞에 가는 트럭을 주목해 주십시오. 적재물을 실은 트럭이 사 차로를 잘 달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때 어이쿠!
어, 어.
오! 트럭이 지금 뭔가를 들이받았습니다. 뭔가요?
앞에 공사 중 화살표가 보이더라고요.
네.
근데 그 화살표를 피하지 않고 차선 변경도 이전에 하지도 않고 그냥 쭉 가더라고요.
아, 공사 차량이었네요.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죠. 트럭의 브레이크 등이 공사 차량을 들이받는 순간 그때 들어왔네요. 졸음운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고.
자, 막힘없는 도로에서는 더욱 졸음운전에 조심하시고 집중하면서 운전해야겠습니다.
아하.
경상남도 창녕의 한 교차로 앞입니다. 제보자 옆으로 지금 차량 한 대가 보이죠? 어, 갑자기 차로를 변경하려는 바람에 제보자가 경적을 울렸습니다. 어디가 좀 위태로워 보이는데, 그런데 그때 그 순간 어이쿠!
어허.
신호대기로 정차했던 차량을 들이받았습니다.
아하. 급해 보이시는데요?
음, 사고가 난 뒤 갓길로 차를 세우는 모습인데요. 차에서 누가 내리는가 싶더니 어?
어?
운전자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근데 차가 뒤로 가네요.
어.
차에서 내려서 멀리서 어두워서 그런지 보니까는 일단 승려복을 입으셨던데 뭐 차를 잡으러 오시는 거 보니까는 좀 음.
예?
스님이시더라고요.
후방 카메라에 찍힌 영상입니다. 사고 차량이 멈추지 않고 계속 뒤로 가버립니다. 아, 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차주가 잡으러 뛰어가는데 결국 중앙선을 넘어간 차량, 다행히 이 차 사고는 없었는데요.
어우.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건가요?
괜찮냐고 한번 물어보니까 괜찮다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하시는 순간 이제 술 냄새가 진동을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이 사람이 술을 많이 드셨구나.
어허허, 이런 이런. 만취 운전자가 내리막길에서 차량을 후진교에 두고 내리는 바람에 뒤로 차가 밀려났습니다. 음주 후에 운전을 감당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되겠죠. 지금부터 선생님도 지금 선생님 차량인데 천천히 가고 있죠.
이번 제보자는 한 초등학교 교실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블랙박스 영상을 틀어놓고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laughs> 무슨 수업일까요?
이런 중앙선 침범 같은 경우는 하면 안 되겠죠. 아, 제가 학교 출근길에 어, 큰 위험한 장면을 목격하게 돼서 학생들에게 좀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서
음, 이날도 어김없이 학교로 향하던 제보자. 아, 그의 뒤에 오던 한 트럭이 갑자기 역주행으로 추월을 시도하더니 그대로 쭉 달려갑니다. 아무리 시골길이라지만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요.
어, 너무 오래 예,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요.
트럭 때문에 마치 이 도로가 평범한 이 차로로 보이기까지 하는 그 순간, 어!
어, 아.
아이고! 중앙선을 넘어 불법 좌회전을 시도하는 차량과 부딪힐 뻔했습니다. 계속 가네요.
그 차와 차 사이가 이 종이 한 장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비껴 나가더라고요. 저 제 앞에 있는 가는 또 포터도 어, 농장으로 들어가려고 좌회전을 딱 하는 거예요. 그 차량 운전자도 좀 이제 위험할 것 같으면 다시 원래 차선으로 돌아가면 되는데 계속 위험하시게 계속 역주행을 하시더라고요.
예, 너무 위험하네요.
그럼 경운기도 가끔 다니다 보니까 왼쪽으로 역주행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음. 상당히 위험하고.
그럼요, 많이 위험하죠. 한적한 시골 도로는 더욱 이런 일들이 빈번합니다. 정속 주행으로 달리는 차량을 역주행으로 추월하다가 사고를 당하기 십상이죠.
아유.
어, 시골길에서는 더욱 여유로운 운전 습관이 필요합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제보자는 반포대교를 달리고 있습니다. 앞에 가는 택시와의 거리가 좀 가까워 보이기도 하는데 계속해서 불안불안한 주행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때 브레이크 등에 아이고! 택시가 급제동을 하면서 제보자가 피하지 못하고 그대로 들이받고 말았습니다.
아, 너무 가까웠어요.
칠중 추돌입니다. 직감은 했죠. 거기 앞에서 벌써 부딪히는 거 봤으니까 안전거리 확보는 안 됐고 속도는 조금 있었고, 괜히 그, 그 안전거리 확보를 유지하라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운전할 때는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지켜야 사고의 위험에서 조금은 안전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네.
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건가요?
쿵 하고 소리 났는데요. 건물이 흔들릴 정도로 저는 지진이 일어난 줄 알았습니다.
어허, 제보자의 회사 앞에 주차돼 있던 차량 블랙박스입니다. 큰 코일을 실은 트럭, 어, 큰 대가 지금 신호대기로 멈췄는데, 어, 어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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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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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뒤에.